밥은 안 먹어도 돼.
응.
어, 진짜.
<laughs>
대박.
먹고 싶은 사.
딴 거 없냐?
다른 거 없어? 그냥 넣지 말까?
응.
좀 남을 것 같지?
천육백 칠십, 아, 있네.
얼마?
천육백칠십 원짜리 내가 가냐?
남을 것 같지 않아?
먹지 마, 이거.
그래.
치즈콘 해줘, 그러면.
그래, 콘치즈겠지. 아, 내일 조개구이 때 넣어서 먹으면 되겠다, 그치? 음료수. 소주랑 음료수.
음료수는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또 다른 곳.
아, 여기?
응.
아, 저기 있네. 아, 하나씩 안 파는
이제 동영상에서 이제 후레쉬가 켜진다? 오뎅통과 이건데, 어, 빨간 게.
이게 매운 건가 보다.
이거 빅스 콩류 같은 거 이렇게 구워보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여기 있어요. 어, 너무 무서워. 이거 왜 이래? 나는 이거 키기 싫어. 짜자잔. 다이소에서 산 양념통이에요. 짜자잔. 이렇게 양념을 보관할 수 있어요. 다 간장, 설탕, 식용유, 어머, 팥소금 등등 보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죽여주죠. 이렇게 삼호묵 오뎅탕에 김치와 집에 가져왔던 김치와 우동사리를 넣으면
너가 특별히 이거.
수다리가 됩니다. 네? 뭔 소리야? 혼자. 네?
야, 김치.
여기 있잖아. 이거 이거야.
이거? 우와, 오뎅 진짜 맛있겠다. 오뎅 기데스까?
네, 고구마.
여보.
고구마를 호일에 접어주세요. 끝이야? 하나, 두 개? 응. 내일 하려면 쪄놔야 되는데. 고구마 피자. 응. 아, 소주가 안 까지는데요?
내가.
혼자 하나로 하나니까 야무지게 고구마를 접어주세요. 두 개만 넣게?
응?
두 개만?
어.
하나, 투하. 두 개, 투하.
자, 야, 이거 먹어봐, 이제. 이거는 뭐, 이거 먼저 줄까?
뭐?
저거 응. 이거 먹어. 나 이거 한 잔 먹. 짜마져.
짠.
어? Oh my god.
맛있네.
응. 응.
매, 매, 맵다.
매운맛 먹었어?
몰라. 왜 맵지?
매운맛 먹어.
아.
물티슈 어디 갔지?
저 뒤에.
감이 하나 갖고 올걸.
네?
대박에 해주겠다. 얘들야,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관심 가져주면 안 먹어. 아. 맛있어?
맛있어.
뭐 먹었어?
이거나 이거 먹어봐.
접시를 줄게, 승현아.
없어, 없어, 없어.
어, 또 국물 있잖아.
없어, 없어.
뭐 먹어봐?
어? 이거나 이거.
어, 고기, 살코기 먹어볼까?
어, 그 살이야.
헉, 맛있겠다. 이거 보세요. 매워? 매운 거?
응?
매운 거 매워?
응.
콩 있는 중? 그 찍어 먹었어? 연기 여보한테 가가. 응. 맛있었다.
뺐어, 조심해.
응.
그거는 찌꺼기였어, 사실.
응? 무슨 말이야?
여보 먹은 찌꺼기야.
몰라.
어제 붙어있던 거에서 뺀 거야.
맛있어, 근데. 진짜. 느끼하니까 이걸 먹으니까 맛있다.
이거 엄청 춥지 않아서 다행이다.
너무 추운데 그러면? 몰라, 내가 지금 이거 입고 있어.
어?
나 입고 있었는데 아예 안 추워, 지금.
응. 어, 없다.
나 아예 안 추워. 어때, 따뜻해?
나,
응, 따뜻해. 가서 여보 해.
나 안 추워.
추워. 근데 이러고 있어? 나는 안 추워, 이제.
진짜 안 추워, 나도.
아, 진짜 안 추워. 나 난로 가자. 여보 해. 응, 여보 해.
나 안 해도 된다고.
근데 왜 숨을 흘려?
젓가락 안 또.
여기 좀 무서워. 왠지 알아? 도로변. 도로변이라서 좀.
내가 있잖아. 여기 완전 토사진데 이거 먹어. 하나씩 먹자. 고기도 하고. 난 얘 먹을게. 여보 얘 먹을래?
나 갈비 잘라주면 안 돼?
얘, 얘가 아까, 아까부터 한 건데.
그냥.
아, 그래?
어. 여기 옆에 묻는.
이렇게.
이거 딱 경비하고 자야겠다, 그치?
뭐?
소리가 너무나. 그치? 뒤에 누가 있는 것 같아. 아, 이러고 좀.
유부 같은 게.
아, 연기 너무 나 원래 경이 안 나는데.
좀 오래됐나, 연탄이?
아니, 그게 아니야.
물 좀 더 넣을까, 승현아? 이거 오뎅탕?
왜? 아니.
짜지 않아?
아, 이게 매운 건가 봐. 이게 매콤해.
매운 거 나도 없어. 매운 거 여기 찍어 먹어,
여기 저기.
이거 매운 거 찍어 먹어. 이거 뭐야, 살이야 다?
어.
우와. 이거 매운 거야? 어? 음. 안 익었다.
음, 맛있다.
약간 아웃백 송울잎 맛도 나, 그치? 약간 매운 것보다는 짜네. 그치?
이거 익은 건가 봐.
아, 익혀서 데우기만 하는 그런 건가 봐.
응.
박스 갖고 와볼까? 갖고 와봐야겠어.
이거 잘라먹게.
야, 너 물을 흘리면 안 돼. 콧물 어떻게 나네?
어, 맞아. 배우기만 하면 되고.
머스타드? 머스타드가 들어갔대.
머스타드?
머스타드.
오, 탔다, 씨.
그런 말 없네. 조리하란 말이 없네. 어떻게 하라고?
근데 보면, 자기야, 조리, 아, 뭐야.
응.
조리하는 게 아니야.
아, 여기 써있다. 해동 방법은 전자레인지 해동하고, 아무튼 해동하고, 에어프라이어는 백팔십 도에서 십삼 에서 십오 분간, 전자레인지는 사 분 따뜻하게 데워주세요.
응. 익히긴, 익히긴 익, 익혀야 되네.
그러니까 익힌 것 같아. 왜냐면은, 어, 그러니까 익힌 건데 전자레인지에서 사 분 데우라고 해.
아, 데우는 거 같아, 데우는 거.
야, 같이 짠해야지. 그러면 없었어? 아, 추우면 소주가 별로 맛이 안 난다. 왜 안 익었어? 왜 안 먹어? 익었네, 아내가.
이거, 이건 뭐, 저런 건 상관. 얘가 좀 매, 얘가 매운 거 같아.
왜 안 매운데? 그냥 안, 맵지 않고 짠 것 같아. 이거 뜯어봐. 음, 맛있어. 안 돼!
맞아?
완전 단짠이야. 단짠, 단짠. 아, 이거 안 따뜻한데? 우동에 콧물 떨어질 뻔했어. <laughs> 우리 내 말 들었나?
안 먹을 것처럼 하더니.
아, 이게 다 비계라서.
형이 어딨어? 귀여워. 아구, 아구, 아구. 고구마, 고구마 타임.
이거야?
아니요? 이게 고구마 타임이거든요? 고구마 타임. 이거 치워주시고, 고구마를 이 친구에게 줄 겁니다. 조금. 와, 진짜 맛있어, 승현아, 고구마. 와, 고구마가 진짜 꿀고구마야.
이거 그거 그 아까 좀 물렀었거든? 아, 하나도 안 먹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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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데 엄청 꿀, 꿀.
이거 이걸로 바꿔. 오케이.
나도, 나도, 나도.
어?
나도 좋아.
이거를
나 대박이 줄 거야. 나 진짜 달아, 승현아. 먹어봐. 먹었던 것 중에 좀 맛있, 제일 맛있는 속.
야, 뜨거운 맛다 진짜.
와, 진짜 맛있다니까?
몰랐어.
나 먹어보고 말해. 와,
그래 비싸. 야, 이거 사천이백 원짜리 하나에 천 원짜리야.
아, 이거 대박이 줄거 빼놔야겠다. 자, 이것도 대박이. 대박 기다려. 이게 계속 아침에, 승현아, 새벽에 쟤 계속 지나다닌다니까? 뻥 아니라. 응?
와.
맛있지? 이것도 대박 있고. 맛있지?
아, 너무 뜨거워. 안 돼, 지금 뜨거워 진짜.
아니, 아니, 내가, 내가 잠깐 시켜놓은. 맛있어? 어때? 어때요? 어때요? 멍멍이.
이거 김 나는 거.
멍멍이? 어때요? 어때요?
어.
있었는, 있었는데 없어졌다? 이거 안 뜨거워, 여긴. 나 먹어볼게, 뜨거운지. 음! 어때요? 나 진짜 맛있어. 지금 먹었어? 응?
야, 물티슈 하나만.
응, 응, 응. 아, 거기 있어. 아, 진짜 맛있다. 모르는 게 모르는 게 아니야.
하나만 좀 이렇게 많이 줘.
아, 또 필요할 거야.
응.
아, 진짜 맛있어. 근데 약간 이게 밤꿀 맛이 난다, 승현아.
밤고구마.
아, 진짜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를
야, 그 안에 내가 찔러봐가지고 은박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
어, 여기 있어.
있지?
응, 좀 그렇다. 이거를 분해해서 같이 먹자. 야, 진짜 맛있지?
와, 이거 엄청 나는 거야.
약간 계피향 나지? 좀 고급스러운 맛이 나잖아? 고구마에서? 귀여워, 이승현.
아, 너무 달아.
음! 어, 누가 조작을 했나? 너무 맛있어. 이게 진짜 먹으면 진짜 더 맛있거든요. 네, 오늘 안주는요? 진짜 맛있지, 승현아?
개똥 어디 있었어?
제통? 아까 낮에. 왜? 고구마 때문에? 어, 나 소주 어디 갔지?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여보, 이거 먹어. 여보, 이거 저 돼 있는 거 전화해.
어, 꿀이야, 꿀.
돼 있는 거 먹어. 돼 있는 거 먹어. 아, 진짜 어렸어. 누나 거다. 싸먹어. 삼합이야, 완전. 와, 진짜 맛있다.
조금 더 익었어.
자, 맛있다. 아, 여기 거기잖아, 승현아. 너 토마호크 먹방 찍었던데.
아, 맞아.
있어, 있어. 돌아, 돌아서. 저 위에 비행기 소리 때문에. 우리 시킨다고 좋아하는 거지. <laughs> 쟤 우리 시키라 그런 거야. 너무 그렇지 마. 나가면 뭐 있는 줄 알아? 엄청 무서운 고양이가 있어. 알아? 왜 저래? 안 그러다가. 얘 만져줘야지. 괜찮아. 너 어차피 저거 못 이겨.
자.
피자소와, 이건 피자소예요. 만두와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이 피자소를 넣어주세요. 안에다 넣고 이렇게 피자소를 넣어주세요. 치즈도 넣어주세요. 이 정도 넣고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콘이 맛이 있잖아요. Oh my god. 그렇죠. 그런 다음에 만들기 불을 여기 테두리에, 물 아닙니다. 식초물이에요. 달 수도 있어요. 혹시. 정지하고 해가고요. 덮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끄트머리 가장자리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대충 누르셔도 돼요. 꾹꾹꾹 마감 처리를 해서 어, 식용유를 많이 해서 그렇게 해서 그래서 완성이고요.
이건 많이 났어.
올려줍니다.
물 더 많이 나왔다.
올려주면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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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피자 만두 만들기. 웬만하면 이렇게 넓적하게 해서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안 터지고 좋아요. 이렇게 해서 공간 있을까요? 넓적하게 해야지 잘 그래도 이거 익습니다. 여기 호떡 아저씨, 호떡 아저씨가 한 번 더 손을 봐주고 우와, 추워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연통구멍이 있어서
이게 뭐야? 뭐, 아, 열렸다, 씨.
문을 왜 열시는 거죠?
열어. 끝에 뭐 있어? 이따 이거 빼.
지글지글지글지글 그거 잠깐만. 지글지글지글 이만큼 완성했다는 공기. 키친타월을 반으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해서 아니야, 내가 먹게.
이거 뜨거우니까 여기, 여기 뒤에 거부터 먹어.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실패작이야, 너무. 이거 좀 더 해볼까, 이거.
짜자잔. 와, 진짜 맛있다. 위험해.
아, 보슬보슬 탕수육 만들기. 여기다가 계란 흰자랑 전분가루랑 튀김가루 조금 넣어서 소금, 맛술, 후추 넣었어요.
여보, 저, 저 쟁반 좀 줘봐, 쟁반.
참기름 넣어요.
쟁반, 넓은 쟁반.
넓은 쟁반이요? 이거요? 여기 딱 탕수육 그릇처럼 딱이겠다. 탕수육을 만들려고요.
그러면 안 써도
다른 거에다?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다 탔다!
어.
그래서 지금 탕수육을 만들려고 기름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비닐 좀 넣어야 돼. 계란장. 하나 넣어. 이거 넣었을 때 하면 되네. 뭐라 하지 마. 올라오면 이렇게 바로, 바로 올라가야 돼. 맞아. 아, 맞아. 그럼 얘를 어디 하나? 아니, 이거 뭐 했어, 이거? 이거 너무 커. 그렇지! 일로 오세요, 일로! 거기 가지 말고!
삼 대 일로 넣어주세요. 저는 당근을 좋아하기 때문에 퐁퐁퐁퐁.
아, 근데 얘는 되게 있네.
온도를 좀 낮춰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어느 너무 셌나 봐.
당근이랑 양파만 넣었어요. 보글보글 보글보글 끓을 때 전분가루를 들어가 한 세 개 정도 부을게요. 어, 대박. 하나, 둘,
너무 약하다, 이거.
하나 더, 넷, 하나 할게요. 홀쭉해지고 있어요.
응. 저거, 가버려.
찬 거 먹지 마. 맛이 어때?
봐.
간은 됐어?
응. 응? 네?
스파게티가 부서지나 봐요.
땡기는 거야?
맛이 좀 이상해서 굴소스가 없어서 맛이 좀 이상, 맛이 좀 이상해서 케첩을 넣었더니 딱 맛이 그 맛이야.
괜찮네.
딱 맛있어.
됐어?
만약에 파인애플 있었으면 진짜 좋았겠다. 파인애플.
파인애플 넣었어야 되네.
그러니까 케첩 굴소스를 넣으니까 딱 그 맛이었어.
아까 살짝
그러니까 아까 여보가 쳐다보더라고요. 이 정도면은 딱 맛있을 것 같아요. 끝났네요. 그래서 소스는 완성되었고. 와우.
무서워.
신중히.
근데
맛있어?
하고 좀 다른 풍미가 생겨요. 두 가지. 근데 간장 안 넣고 맛소금하고 고춧가루만 넣으면 충분히 맛있어요. 이거 벌써 맛있는 거예요. 오버가 오버 아니에요, 진짜요. 이렇게 넣고 이제 고기를 만드는 거예요. 튀김가루,
저희는 부먹이라서 그냥 이렇게. 젓가락 왜 안 갖고 오세요? 조용! 여보, 젓가락 왜 안 갖고 오세요?
빤빤 쳐거든요.
여보, 젓가락.
여기에 이제 보통 그냥 쓰셔도 되지만 식용유를
그래서 많이 작아졌네. 괜히 잘랐다. 고기를. 뽁뽁.
이렇게 묻히고,
탕수육 완성.
자, 그 다음에
이게 맛있게 맛있게.
이런 느낌이 되게.
응, 응!
보통 이거를 중국 음식점에 가면 요새도 이제 메뉴가 많이 바뀌었는데 덴뿌라라는 메뉴가 있어요.
왜 짖냐? 응, 응! 옷은 작아가지고.
덴뿌라. 덴뿌라가 사실 일본 말이잖아요. 탕수육인데 그냥 소스 없이 튀김만 나오는 걸 그걸 보통 덴뿌라라고 부르거든요. 지금도 지방에 내려가면 아직도 중국 음식점에 덴뿌라라는 메뉴가 있어요.
집이 개판이죠?
엄밀히 얘기하면 사실 돼지고기가 튀김인데 그렇다고 해서 방송에서
템프라는 오뎅 아니야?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마늘 돼지고기 볶음밥 마늘 덴뿌라라고
먹어. 먹거나 먹어.
음! 와! 진짜 맛있어!
이게 보시면 마늘, 마늘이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일부러 반죽을
음! 진짜 탕수육 맛나!
여보, 다른 거 틀 틀어 이제. 그냥 먹어.
음! 여기로 올랐대요.
냉장고에 황금 너무 색 금방 색이 달라요, 글씨가.